오늘 본문에 보면은 특별히 여러 말이 반복해서 나오는데 16절과 17절, 18절에 연속해서 나오는 말씀이 재앙의 날이라는 말입니다. 재앙의 날. 이 재앙이라는 말은 뜻하지 않게 생긴 불행한 변고를 재앙이라고 한다 그래요. 또 천재지변으로 말미암아 생긴 불행한 사고를 재앙이라고 말합니다. 어쩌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번지고 있는 이 코로나19도 일종의 재앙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당시의 사람들은 이 재앙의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을 배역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행동을 서슴지 않게 자행했기 때문에 이러한 재앙의 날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에 너희들 모두 수치를 당할 것이고 재앙의 날을 맞이하게 될 텐데, 그러면서 회개를 촉구합니다. 재앙의 날을 맞이하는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합니다. 첫째로 재앙의 날에 소망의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 본문 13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3절 시작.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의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말할 때 오늘 소망이신 여호와여 그래요. 소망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늘 여기 말씀할 때 너희는 소망의 하나님을 버렸다. 소망의 하나님을 떠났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 소망이 있는 것을 모르고 세상을 향해서 떠나고 하나님을 등졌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소망, 그건 다 안개와 같은 것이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난 자는 흙의 기록이 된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흙의 기록이 된다는 게 뭐예요? 흙에 글씨를 쓴다는 거예요.
땅바닥에 글씨를 쓰면 그게 오래 갑니까? 쓰는 순간에는 그 글씨가 보여지지만은 얼마 가지 않아서 사라지게 돼 있는 거예요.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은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을 떠난 자의 운명이 그렇다는 겁니다. 다 그저 세상에 소망을 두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면 흙에 글씨를 쓴 것 같이 잠시 보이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또 본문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러분, 물은 우리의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물이 없으면 우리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세상의 것으로 우리는 목마름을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야곱의 우물가에서 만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매일매일 네가 이 물을 길러와서 마시지만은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러면서 생수이신 주님을 말씀합니다. 우리의 영혼의 가람은 생수이신 주님으로 채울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생수의 근원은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이런 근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 소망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재앙의 날에 우리는 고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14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의 찬송이십니다. 찬송의 대상이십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간구하기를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병든 내 육신을 고쳐 주시옵소서. 그러면 낫겠나이다. 치유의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질병을 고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15장 16절에 나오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이것이 여호와 라파라는 말씀 아니에요.
지금 이 세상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엄청난 아픔과 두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확진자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만 들려와요. 의료진들이 수고를 많이 합니다. 의사들도 치료하다가 감염이 돼가지고 저 이태리에서는 의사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몰라요. 여호와 라파, 고쳐주시는 하나님, 치료의 하나님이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도 병상에서 투병 중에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 또 그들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임하고 있는 의료진들, 치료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네 병에서 해방될지어다. 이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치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세 번째는 재앙의 날에 의지하는 하나님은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본문 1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이시니이다. 아멘. 피난처이신 하나님. 피난처는 재난을 피하여 가서 거처하는 곳을 피난처라고 말해요. 최근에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리 교민들이 전세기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한국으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그리고 돌아오고 있어요. 이틀을 걸려서 오는 나라도 있고 말이죠. 유학생들도 들어오고. 그 이유가 뭐예요? 그래도 한국이, 그래도 이 상황 속에서 그래도 빨리 대처하고 그래도 안심이 되기 때문에 오는 거 아니겠어요? 뭐 고국이라고 해서 오는 것도 있지만은 그러한 생각 속에 돌아옵니다. 진정한 피난처는 하나님의 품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이시니. 주님의 품 안으로 달려드는 것, 그게 바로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는 거예요.
본문 앞에 있는 16장 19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에 피난처이시여, 그렇게 고백을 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요새가 되시는 여호와, 환난 날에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 구약에서 피난처는 아주 높은 곳에 있습니다. 위협하는 세력들이 도달할 수 없는 안전한 곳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본문을 기록한 예레미야는 그 피난처를 지리적으로 보지 않고 오직 피난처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품 안에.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 품으로 안기는 것입니다. 그의 진정한 안식처요, 진정한 피난처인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가 아버지 품 안에 있을 때는 그걸 잘 몰랐어요. 그래서 유산을 미리 타가지고 저 먼 나라로 가가지고 허랑방탕한 거 그렇게 지내는 것이 아주 좋은 인생의 자기 삶의 안식으로 기쁨으로 누렸어요. 생각했어요. 돈이 떨어지고 친구가 떠나고 그가 비참한 신세가 되었을 때 완전히 폭삭망하고 돼지 먹는 열매를 먹으면서 배를 채우고자 했지만은 너무 비참한 신세가 되었을 때 그가 깨닫고 그 다음에 회개를 하고 돌아오지 않습니까? 내 아버지 집 하나님의 품 안 돌아왔을 때 거기에 진정한 사랑이 있고 거기에 은혜가 있고 축복이 있고, 아버지 품을 떠났을 때는 처음에는 몰랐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품 안, 아버지 하나님의 품 안이 진정한 피난처요 안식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환난 중에 도움을 주시고 위로하시고 피난처 되시는 우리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야 돼요. 멀리 갔던 사람도 이번 기회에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시편 46편 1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마지막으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 다 같이 한번 찾아보겠어요. 예레미야 29장 11절을 한번 띄워주세요. 예레미야 29장 11절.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이 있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 그게 뭐냐? 평안이라는 거예요. 평안. 재앙이 아니니라 말씀하셨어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하나님의 생각 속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시간 이 재앙의 날에 하나님을 의지하라 말씀하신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간직하고 나아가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